앤드티비 강진 뉴스입니다.
강진군은 지역 농수특산물의 직접 판매와 안정적인 판로 확보를 통해 농가 소득을 증대시키기 위해 강진군 농수특산물 직거래사업단의 신규 회원을 모집합니다. 모집 기간은 8월 2일부터 16일까지 15일간이며, 신청 자격은 강진군 내에서 농림축수산업 및 농수특산물을 생산, 제조, 가공하는 농어업인 및 업체입니다. 직거래사업단은 7월 18일 임시총회를 통해 운영규약을 개정하고 신규 회원 모집에 대한 안건을 심의했습니다. 신규 회원 모집은 지역 농어업인과 업체들이 지역 행사와 외부 직거래 행사에 참여할 기회를 제공하여 안정적인 소득 창출과 강진군의 우수한 농특산물을 알리는 데 목적이 있습니다. 신청 희망자는 읍면사무소 산업팀의 신청서와 증빙서류를 제출하면 됩니다. 제출된 서류를 통해 1차 서류 심사가 진행되며, 이후 직거래사업단 임시총회에서 2차 심사를 통해 최종 대상자를 선정합니다. 선정된 회원에게는 개별 통보가 이루어질 예정입니다. 강진군은 이번 신규 회원 모집을 통해 더 많은 농어업인이 참여하여 지역 간 소통과 화합의 장을 넓히길 기대하고 있으며, 내년부터는 11월에 모집 공고를 실시할 계획입니다. 강진원 군수는 강진군 직거래사업단의 확대가 지역 경제 활성화와 안정적인 판로 확보에 중요한 역할을 한다며, 품질 경쟁력과 생산 역량 강화를 위한 체계적인 조직으로 거듭나기 위해 많은 관심과 참여를 부탁드린다라고 말했습니다. 앤드티브이 뉴스를 마칩니다. 감사합니다.